이미지 원본 보기, 헤럴드 팝는 이지선 기자, 이미지 원본 보기 이미지 원본 보기 송지효 인스타그램 송지 효가 사랑스러운 매력을 뽐냈다. 십육 일 배우 송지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러분, 저의 생일 축하 너무너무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송지효 갤러리 with 지효, 아이두 송지효바 비비비 클럽 저스트러브, 그리고 모든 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힘내세요. 라는 글과 함께 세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송지효는 자신의 사진으로 장식된 생일 케이크를 앞에 두고 인증사진을 촬영하는 모습. 송지효의 사진과 더불어 귀엽고 예쁜 장식으로 가득한 생일 축하 케이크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송지효는 활짝 미소 지으며 입체적인 이목구비를 뽐내 여배우의 면모를 자랑했다. 한편 송지효는 예능과 드라마에서 맹활약 중이다. P O P N E W S 골뱅이 H E R A L D C O R P 닷컴 재생 버튼 팬커뮤 난리난 방탄 워너원 엑소 트와이스 리얼직캠 헤럴드팝 네이버 티비 카피라이츠 헤럴드팝.